자, 수왕기. 수왕기 패미컴 버전이에요. 자, 시작. 이게 스테이지가 똑같은지는 모르겠어요. 스테이지가 좀 더 많은 것 같, 좀 다른 것 같은데, 아까 뭐 오락실은 몇 판이 끝판인지 모르겠는데 스테이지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까 설명 잠깐 보니까. 어이씨. 아우, 이씨, 새끼. 오케이, 됐다. 변신. 이게 보면은 캐릭이 되게 작은데 배경을 상당히 넓게 써요. 이게 밑에 저기 차지하는 부분이 크잖아요. 그래서 와이드로 나오거든요, 화면이. 되게 팔 비트인데 되게 화면이 넓게 보여요. 멀리부터 이렇게 적들이 오는 게 보이잖아요. 오이씨. 야, 잠깐만, 이거 피하기 어렵다. 와우, 야, 이거 피하기 어렵다, 되게. 아, 이 대여도 에너지 딸, 딸래. 아. 야, 이 피하기 어렵다. 죽겠는데? 벌써? 어, 에너지 다 채워졌다. 오. 안 죽었어야 되는데 한 마리 죽었잖아요. 스테이지 다르죠? 첫 판만 똑같고. 이런 식으로 오리, 오리지널하고 좀 달라요, 이게. 아, 요 새끼. 아이씨. 야, 뒤에서, 뒤에도 판정 있네? 이렇게 때려야 되나? 어, 이렇게 때려, 때리는 게 낫겠다.
아, 저 새새끼, 씨. 오, 야, 아, 흰둥이 못 먹었다. 아, 아, 흰둥이 저 잡아야 되는데, 저 새끼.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그래야 먹을 거 주는데. 이 패턴도 좀 익히고 해야 되는데. 판정이나 이런 것도 좀 익숙해져야죠. 이렇게. 오케이. 이게 원래 팔 비트 게임 이런 거는, 어, 야이씨!
뭔가 그럴싸해 보이긴 하는데.
Continue 되나?
역시 똥게임인가?
아유, 똥게임은요, 무슨 갓게임이지. 명작이지, 명작게임. Continue, 어, 되네. Continue 되네. 오케이, continue 해야지, 당연히. 이게 스테이지가 달라요, 이게. 아, 더럽게 어렵네, 씨. 아, 더, 되게 안 맞아, 이거.
키키키키키.
야, 이거, 씨, 왜 안 맞아? 야, 왜 안 맞지, 이거?
빨갱이들에게 농락당하네.
야, 이씨. 야, 이거 위로 때렸잖아. 졸라 안 맞네. 아이씨. 아, 이거 되게 안 맞아, 이게. 일로와. 새새끼, 일로와. 음. 이렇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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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변신.
갑자기 근육이 빵빵.
어, 변신. 오케이, 먹었다. 자. 또 나와라. 변신하자. 이 게임은 변신을 해야 돼요, 빨리. 변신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너무 차이가 많아가지고. 오케이, 변신. 이번에 뭐지? 오, 야, 야, 뭐야, 이거. 음, 뭐 거의 부메랑이네. 위로 공격을 하네요, 이렇게. 대장이다. 근데 그냥 앞으로 나가는 게 좋을 걸, 그렇, 그렇다. 이게 단발, 단발이니까. 오야. 어, 야, 저거. 야, 이게 그냥 피한다고 끝이 아니네. 오. 아이씨.
그리고 내가 너무 멀리 떨어지면은 총알이 안 나가요, 이게. 됐다, 잡았다. Continue 몇 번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무한 continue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겠죠, 아마?
누구인가?
족발 먹어야겠네.
예. 오, 이거 오락실에 두 판이다, 이거. 야, 이 새끼. 야, 뒤로, 뒤로 때렸잖아. 아, 참. 아, 나 이 새끼 오락실에서 되게 짜증나더라. 와, 죽었네. 야, 안 풀리네, 이거? 이거 연사돼 있는데 막 눌러도 안 풀리네. 야, 씨, 왜, 야, 피했잖아.
호아재 너무 잘해요.
아, 잘하긴 뭘 잘해요, 씨. 야, 주먹 눌렀잖아. 아우, 씨. 아, 이 새끼, 이 새끼, 씨. 안 돼, 변신해야 돼, 변신해야 돼. 아, 아까 전에 흰둥이 하나 놓쳤잖아. 아이, 참. 아, 저 새끼 어떻게 잡지? 어쩔 땐 뛰, 뛰어오르고 어쩔 땐 안 뛴단 말이에요, 이, 이 새끼가. 어, 야, 피했는데. 야. 야, 피해. 야, 저 피하는 게 의미가 없다. 내가 피하는 만큼 따라오네. 그러면 무조건 맞아야 되나? 야, 이거 너무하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사커킥.
누구인가?
사커킥. 어, 대장이다. 아, 변신해야 대장 나오지, 이 게임은. 그렇지. 사커킥. 아, 빨리 잡아야 되나 보다. 어, 아닌데? 야, 아니잖아, 이씨. 오케이, 피했다. 아, 이거 마지막 말인데, 또. 아, 이걸로 대장 못 깰 건데?
누구인가?
아우씨. 저 새끼. 오, 먹었다, 먹었다. 뒤지겠다, 뒤지겠다.
갑자기 슈팅 게임 돼버렸어. 아, 저 깨구리 같은 놈 졸라 짜증나네, 저거, 씨. 오. 됐다. 어, 아이, 저 새끼. 야, 이씨! Continue 되나? 어, continue 다 쓴 것 같은데. 아, 다 썼네. 아이씨.